해독 패키지, 동안 패키지 들어갔습니다. 그럼 이분이 안 들어간 거를 저희가 알 수 있죠. 그럼 그거 위주로 또 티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 매출이 일어나게. 제 고객 한 분 초대할게요. 클리어 액션 사용 중이고요. 예전에 티알에이 했었는데 효과를 못 봤어요. 바디 galvanic 가지고 계시고 얼굴 galvanic에도 관심 갖고 계세요. 지금 초대할 테니까 반겨주세요. 네. 블랙 galvanic 관심 있어 하세요. 이렇게 올리면요. 저희 사장님들이 어, galvanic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거예요? 네, 도와주세요 하면 여기서 자, 핑퐁하러 갑시다. 핑퐁 go go 이래요. <laughs> 그래서 동안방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도와주세요 하는 사람은 오히려 대박이다 이런 댓글 다는 위주로만 하시고요. 정작 이 대박이다라고 얘기하는 고객을 위해서 다른 사업자들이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임상사진 올리고 프로모션 올려주고 이런 거 올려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아까 말씀하셨던 거, 내가 고객한테 직접 전달하는 그 얘기보다 제삼자가 전달하는 똑같은 얘기여도 그게 영향이 더, 성과가 더 난다는 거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부탁한 사람은 저렇게 대박이다 저것만 하고 있고 나머지 다른 사업자가 올려주고 있거든요. 진짜 용된 것 같아요. 맞아요. 막 이렇게 해주고 있죠. 갈바닉 패키지 이번 달까지니까 오늘 삼 일 남았네요. 이런 걸 막 써주시는 거예요. 사업자들이. 패키지 한 달만 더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더니 그분이 사는 거예요. 네. 그리고서 운영진 방에서 서로 고마워요, 고마워요. 내가 당신 고객이 초대됐을 때 나도 똑같이 할게요. 이렇게 되니까 팀워크가 당연히 형성되겠죠. 동안클럽을 막 취업했더니 어, 성우님 후원자가 예약하겠대요. 그래서 후원자 방에서 지금 운영진 방에서 성우님 후원자 누구예요? 예약 받, 어, 받으래요. 그러니까 서로의 고객을 관리를 서로가 해주고 있고요. 서로 칭찬을 해줘요. 와, 우리 진짜 핑퐁 짱이다. 짱짱짱 감사해요. 결국 동안방은 매출 나고요. 팀워크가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돕는 문화가 형성되고요. 이게 자연스럽게 신규 사업자들한테 복제가 되더라고요. 파트너들이 없는 사업자도 있잖아요. 일대 파트너들 중에서 독립사업자들, 그런 분들은 팀이 없잖아요. 그러나 이렇게 형제 라인과 팀을 형성해서요. 이 팀으로 인해서 recruiting이 되어지고요. 고객이 더 생기게 돼요. 그리고 방장 담당으로 인해서 책임감이 생기고 리더십이 배양되고요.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오늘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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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낭충 합성계면 활성제, 뭐 화이트닝 제품입니다. 이렇게 하면 학습을 하게 되는 거죠. 공부를 하게 되고. 그리고 해외에 있는 사업자, 외로운 사업자, 지방에 있는 외로운 사업자, 그리고 신규 사업자들의 삼공오일 이 삼십 명의 매니아 소비자를 이 카톡방에서도 충분히 쉽게 만들 수 있게끔 했어요. 또 하나 볼게요. 랠리에 너무 데려가고 싶다고 랠리 티업 좀 해달래요. 뉴스킨으로 전업하고 싶어하는 고객이 있다고 도와달래요. 이렇게 서로 요청을 해요. 운영진 방에서.
그리고 한 분이 티그린에 대해서 올렸더니 밑에 티그린은 얼마예요 하면 그냥 답변만 하면 되는데도 정기구매까지 같이 티업하셨죠. 삼십 퍼센트 가격과 정기구매까지 티업하니까 이 방에서는 이렇게 고객한테 하고 있는데 후원자 방에서는요, 역시 강은희 사장님 감사해요, 브레인이세요, 막 서로 칭찬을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동안 클럽을 티업을 했어요. 어, 제가 쓴 거예요. 이거는 일반 회원인데 이분이 부동산을 하는데요. 제품에 홀릭돼서 부동산 출근하기 전에 모닝스쿨을 나오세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티업을 해요. 그리고 운영진들이 미팅 중이에요. 쫑파티 회의하고 있어요. 이렇게 막 사진들을 그럼 저희 사장님들이 막 올려주세요. 그랬더니 쫑파티 때 오겠대요. 두 명을 데리고. 이런 성과들이 나고 있어요. 결국엔 일 대 팀으로 저희가 성과를 내고 있고요. 이건 역시 호일러 법칙으로, 어, 운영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매출 확장이 되고 에이알오가 걸리고요. 동안클럽 초대가 이 방을 통해서 되고 있어요. 그런데 결국 목적은요, 여기에 오게끔 하는 거예요. 그 방을 통해서 저희가 봤을 때 사업자감이 딱 눈에 보이잖아요. 이 사람 사업하면 잘할 것 같은 사람, 그리고 이 사람 사업에 관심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이 방에 초대를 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그 방에서 recruiting을 해요. 이 방의 목적은요, recruiting이고요. 초대 세미나나 연합강의장 등의 시스템에 초대해요. <laughs> 그리고 이 방에서 어떤 걸 보여주냐면 팀 문화, 그룹 문화, 뉴스킨 문화를 보여줘요. 그리고 이 방에서 중요한 거는 현실 점검을 하게끔 하고요. 비전 제시를 하고요. 사업을 결단하게끔 만들어요. 그래서 저희 팀은요, 와서 만나기 전에 카톡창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recruiting 결정이에요. 그리고 저희를 만나는 거는 확신을 더하고자 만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어, 이 방도 잘 운영이 되려면요, 반드시 필요한 방이 있어요. 준비방 후원자들만 있는 방이에요. 이렇게 저는 사업 준비방과 사업 준비방에 있는 후원자 방들이 따로 만들어요. 그래서 후원자 방에서는 이런 얘기가 주고받아져요. 제일 대 고객님인데 사업에 관심 있으신 이 두 분 초대할게요. 그렇게 해서 그 방에 초대를 하죠. 어떻게 초대를 하냐면요. 이 방은요, 저, 더욱 좋은 정보들을 공유하고자 모셨어요. 소개 커미션을 좀 더 잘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팁들을 드릴게요. 당신은 브이브이브이아이피 고객이기 때문에 이 방에 초대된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업, 사업을 위해서 recruiting 하려고 이 목적이 너무 드러나지 않게 당신은 우리, 나한테 브이브이아이피이기 때문에 소개 커미션을 좀 더 받을 수 있는 팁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초대를 해요.
초대하고자 하는 recruiting 대상자를 미리 운영진방에서 공유해서 훨씬 recruiting이 용이해요. 예를 들어서 이분은 내 고객인데 지금 보험 설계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초대되면요, 저희 중에 누군가가 보험 설계사였다가 뉴스킨 사업을 해서 성공하신 분의 스토리를 자연스럽게 올리는 거죠. 그런 식으로 서로 공유를 해요. 어, 여기 보면 여기 이 사장님이 지영님이라는 분을 사진을 찍어서 올렸어요. 근데 이 지영님은 아직 이 방에 안 계세요. 근데 미리 찍어서 올린 거예요. 얼굴을 보여주려고. 그랬더니요, 사업자들이 와, 진짜 이쁘신 분이네요. 서로 막 칭찬을 했어요. 어머, 감사해요. 그랬더니 파트너와 스폰서를 닮나봐요. 막 이렇게 하고 나서 그분을 초대를 했어요. 안지영님 어서 오세요. 여기는 사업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풀어드리는 방이에요. 뭐 이렇게 초대했어요. 그러면 미리 얼굴을 보여주고 미리 이제 형제라인들이랑 서로서로 칭찬하고 이분을 초대했을 때 더 격렬한 환영을 하지 않겠어요? 그리고 어 진짜 예쁘신 분, 이분이 아까 얘기하신 그분인가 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들어왔을 때 모든 사람이 호응해주고 환대해줄 수 있게끔, 그리고 형제 라인이 스폰서 tee up을 대신해주는 거예요. 어, 이분을 딱 초대를, 안지영님을 초대를 했더니 내 스폰서나 내 파트너가 이분을 초대한 이수빈 사장님을 tee up하는 게 아니라 형제 라인이 이수빈 사장님은 갈바닉의 신이에요. 이렇게 tee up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 파트너가 없어도 형제 라인을 통해서 tee up이 내가 되는 거죠. 팀워크 형성되고요. 형제 라인이 해주는 스폰서 tee up이 이 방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어, 그리고 후원자 방에서요, 제가 이런 이야기도 가끔 드려요. 요청을 드려요. 해외 사업자 중에 한 분이 개톡이 왔어요. 너무 외롭대요. 매일 만나고 소통하고 그러지 못하니 더욱 외롭고 힘드시고 그럴 게 당연해요. 우리가 멀리 계신 해외 사장님들이 조금 더 관심 갖고 힘들이면 어때요? 하면 그 준비방에, 사업 준비방에 있는 분들한테 엄청나게 힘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서로 요청을 해요. 필요한 거를. 그러면은 네, 좋은 의견 같아요. 그러면 막 여기 중국에 계신 분이 듣기만 해도 힘나요. 스폰서님 짱. 이렇게 해서 사업 성장을 위해서 서로가 도와줘야 될 부분, 그리고 도움을 받고 싶은 부분을 요청하고 공유해요. 후원자 방에서. 어, 그리고 이 부분은요. 지금 이 사업 준비방에 고객들만 모인 방인데요. 저 안성심이라는 분이 제 고객이에요. 이분은. 근데 이분이 저한테 개톡이 왔어요. 나 누구 소개했더니 매출 났어. 그래서 해독 패키지랑 라이프팩 에스테라 이렇게 나갔어. 그럼 그 다음에 뭐 하면 돼? 이렇게 저한테 문자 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준비방에서 알려줄게 이랬어요. 그래서 준비방에서 물어봐. 나 지금 너무 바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또 올려, 올리게 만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는 일 대일 카톡이 아니라 일 대 다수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분한테 어, 해줄 말을 많은 사람들이 보게끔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목적은 뭐냐면 이분이 첫 고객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제가 후원자 방에 쓰는 거예요.
이분이 처음 고객 만들었는데 첫 고객 만들었을 때 다들 기뻤던 그 기억 나시죠? 이분은 얼마나 기쁘겠어요. 다 축하해주세요. 미리 부탁을 해놨어요. 그래서 사장님들이 와, 축하드려요. 와, 첫 고객 축하드려요. 첫 고객 생각나네요. 저도 이십사 일에 소개비 들어오는 거 보고 작은 돈이지만 얼마나 기분 째졌던지 막 이런 글을 써줘요. 그럼 이분은요, 더 신나서 고객을 또 만들게 돼 있어요. 네. 이게 축하받은 일이었던 거군요. 몰랐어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자꾸 이제 자랑을 하게끔 만드는 거고요. 이거를 본 여기 이 방에 있는 다른 사업자들이, 아니 다른 고객들이 나도 소개해야겠네. 어, 나도 해보고 싶다. 이런 기분을 들게끔 하려고 후원자 방에서 저희끼리 막 작전을 하고 이 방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이 고객을 만드는 것을 축하해주면서 삼공오일 구축을 강조하고요. 커미션을 티업해요. 아까 여기 보면요. 안성신님은 다음 달 이십사 일에 이제 그 매출의 오 퍼센트가 현금으로 커미션 입금될 거고요. 사업자가 되면 이십 퍼센트 이상을 받을 거예요. 결국 저 이 이야기 하려고 이 방에서 물어보라고 한 거였거든요. 예, 다른 분들 보게끔 하려고. 이것도 이제 중국에 있는 사업자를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해외 지방 사업자들이요, 이 방을 통해서 팀워크 형성돼서 밀착되고 있어요. 동안방에서 이미 봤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서로 너무 반가워해요. 사업 준비방에서. 사업 결심한 걸 서로 축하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눈팅만 하고 있는 사람들이 스물스물 나와요. 나도 사업해볼까? 이렇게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제가 또 보상을 올리면요. 네, 바로 볼게요 하잖아요. 근데 이거 다 봐요. 안 보는 것 같지만 사업 관심 있는 사람은 댓글 안 달아도 다 보거든요. 그렇게 recruiting을 서서히 해요. 그래서 이 방에서 되도록 활동하는 이유는 일 대 일이 아니라 일 대 다수가 보는 recruiting 방이기 때문이에요. 어, 제가 미팅했을 때 고객을 만났을 때 이 고객이 저한테 진짜 오백만 원 받았는지 통장을 보여달래요. 음, 그래서 제가 그 핸드폰 캡처해가지고 실제로 저렇게 내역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그분한테만 보여주면 저는 그분만 recruiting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방에 이렇게 올려요. 오늘 고객이 보여달라 해서 이렇게 보여줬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받았는지를 썼어요. 뉴스킨에서 회원일 때는 이만 팔천 원 주-, 줬고 이십삼 명 고객을 만들었더니 두 번째 달에 이십삼만 원 받았다. 근데 사업자가 됐더니 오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 받게 돼서 첫 커미션이 사백팔십육만 팔천 원이다. 거의 오백만 원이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써요. 일 년 되면 천이백만 원 누구나 벌 수 있다. 이거는 화장품 판매 사업이 아니라 프랜차이즈 유통구조 사업이다. 이런 글을 쓰면요. 저절로 마이스토리 보상 설명, 사업 설명 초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혹시 더 자세히 궁금하시면 월요일 두 시에 오세요 하면 저는 다른 사람 겨냥해서 얘기한 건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온다 그래요. 네, 온다 그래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시스템도 이 방에서 티업을 하고 있고요.